예, 오늘은 15일입니다. 예. 어제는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푹 쉬었고, 오늘 컨디션 좋게 mini high roller day two buy-in을 했거든요. 그냥 뭐 녹다가 5000 블라인드 때는 오픈 두 번 했는데 뭐 raise 두 번 맞고 둘 다 fold했고, 6000 블라인드로 이제 blind up 됐죠. 레지는 이제 마감됐고, 갖고 있는 칩이 한 뭐 12만 정도 있었나? Big blind였는데 under the gun에서 12,000으로 오픈을 하더라고요. Minimum raise 오픈했고, 제가 big blind에서 king deuce suited로 call을 했죠. Flop에 2, 5, 6 rainbow예요. Bottom pair 하나 맞은 상황이고, 체크를 줬더니 under the gun에서 1BB의 bet을 하더라고요. Call을 했죠. 턴에 킹이 딱 나온 거예요. 킹이 딱 나오면서 뭐 하트 두 개가 됐는데, 체크를 주니까 2만을 이제 double barrel로 베팅을 하더라고요. Double barrel 베팅한 거에다가 제가 이제 남은 stack이 9만 1000인가 있었거든요. 그냥 call로 끊는 거보다 semi bluff 느낌도 나야 되니까, 뭐 예를 들어 뭐 5맞구 버블이라든지 뭐 6맞구 버블이라든지 뽀빵 에이스 3이나 뭐 에이스 4 하트 뭐 이런 걸로 raise 올인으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raise 올인 했는데 snap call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에이스도 여기서 잠깐 생각하고 call을 해야 되는데 근데 snap call이 나오지? 근데 그럴 만한 hand였어요. 상대가 pocket 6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턴에 king deuce two pair를 만들었는데 상대는 이미 flop부터 set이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는 cooler죠. 네. 뭐 누가 됐든 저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spot이었는데, 오자마자 첫 토너에서 이거 당하니까 에휴, 전생에 좀 착하게 살 걸 그랬어요. 죄가 많아서 이렇게 업이 많이 쌓였나 <laughs> 이 생각도 들고, 나쁘게 생각하면 이런 거고, 뭐 좋게 생각하면 좀 맞고 시작해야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다. 뒤에 좋게 좋게 생각해야죠 뭐. 조금만 쉬다가 bounty 토너 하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현성주 프로는 아직까지 잘 하고 있고, 또 10% 깐부기 때문에 <laughs> 가자!
깐부잖아.
이제 뭐 처음인데. 네, bounty 토너먼트 8레벨에 앞에 middle에서 open 빈도수 굉장히 잦으신 분이 또 오픈하길래 22BB 컷오프에서 에이스 잭 offsuit으로 쓰셨는데, 네, 뭐 call하더니 pocket 8 까더니, 네, 당연히 지고
또 졌어!
탈락을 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네, 굿이라도 보내야 되려나. 네. 아무튼 저는 잘렸고 우리 현성주 프로는 남았네요. 그래서 제가 잠깐이라도 한번 찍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성주 프로도 보니까 12만, 한 3만 정도 있는데 25BB? 그 정도 있네요. 저와 같은 절차를 밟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움직였어.
더블하고 오늘 두 개 떨어지면 세 개 떨어진 거거든요, 하루에.
아니 뭐 4개도 떨어질 수 있지.
술 각인데 오늘.
어?
술 끊어야겠네.
또 술각이야?
첫날부터.
어? 저거마저 떨어지면 세 번째 떨어지는 거라고 되게 걱정을 많이 하네. 저는 이미 2개 떨어졌는데. 네. 9레벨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은 15레벨이거나 14명이 남거나 둘 중에 하나인 상황에서 데이 2가 가능해집니다. 108명에서 지금 38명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현성주 프로는 딱 starting 25,000 정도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현성주 선수 오픈 minimum raise 2400으로 minimum raise 했고, big blind가 네, 팀리더가 방어를 했어요. 빨간색 옷 팀리더가 방어를 했고요. 자, 보드 봅시다. 보드는 퀸 83 rainbow. 자, underbet으로 2000 bet하는 현성주 프로. 팀리더 call했고요. 자, 턴카드 봅시다. 턴카드. 자, 에이스 클로버 나왔는데 일단 현프로한테 좋아요. 현프로한테 좋은 유리한 카드입니다. 3600 bet입니다. 3600. 네, 오케이. Good. Pot을 가져가네요. 자, UTG에서 오픈, middle 포지션이 call, 현성주 선수가 버튼에서 call입니다. 25BB 갖고 있는데 UTG에서 minimum raise, 그리고 middle에서 call, 현성주 프로가 버튼에서 call, small call, big blind call, 5A입니다. 5A고 pot은 한 14,000 되나? 네, 14,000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보드가 재밌게 나오네요. 보드는 679 two 스페이드. Flop이 열리자마자 short stack인 small blind가 올인을 했고요. Middle에서 call, 현성주 프로 call, 3way 올인 call입니다. 현성주 top set, top set 투피대. 야, 거의 뭐 너무 좋은데? 네. 야, 이게 보드가 이렇게 나오네요. 미쳤다. 입농각이 잡혔네요, 현성주 프로. 자, 679 보드에서 한 명은 bottom two pair, 한 명은 middle set, 현성주 프로는 top set. 탄이네 탄이야. 어? 될 놈은 되네 그냥. 자, 현프로 triple up 정도 한 소식 알려드리면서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갑자기 비보가 전해져 와가지고, 자, 보시면 게임이 끝났는데 얘도 끝났어요. <laughs> 아까 그렇게 미디어 행세를 해가면서 그렇게 찍어댔는데 결국은 패잔병이 되네요.
친구도 됐었어요.
자, 어떻게 해서 패잔병이 됐나요?
어쨌든 이 사케 간단하게 오늘 먹고 내일 super high roller 있으니까 내일 털고 일어나서 내일 잘합시다.
내일 데이 two 미리 축하. 데이 two 미리 축하합니다.
야, 이건 뭐 임요환의 브이로그인데 현성주의 브이로그가 돼버렸네. <laughs> 자, 어쨌든 이 둘 중에 더 못하는 사람이 더 잘하는 사람을 열심히 찍어줄 거기 때문에 분량은 더 잘하는 사람이 많이 나올 겁니다. 현성주 프로가 더 잘해서 분량이 많은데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예.
진짜 플레이했더니 손이 아프네.
예.
손목이 아파.
그러니까 먼저 죽은 병신이나 더 플레이하고 임원이 못한 병신이나 똑같은 병신이지만 분량은 생겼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먹고 내일 화이팅 합시다. 대체 언제 성공하는 거야?
형 성공을 많이 했잖아요. 남들보다 더 고통받아야 돼.
제가 또 오늘 미디어를 해야 되겠네. 아, 일 깨진다, 일 깨져. 역하다, 역. 참 상처뿐인 얻는 게 있었나요?
상처뿐인 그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요?